어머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 아, 죽을 뻔했네.
도저히 안 되겠어. 양다리 너 내가 오늘 죽여야겠어! 나
아니, 어, 어. 어머님, 왜 이러세요? 정신 차리세요. 우리끼리 지금 싸워봤자 득될 게 뭐가 있어요. 일단 지금 살아야 된다고요. 어머님, 우리 그냥 지금 도망칠까요? 밀항할 수 있는 배는 제가 당장 알아볼게요.
도망? 아니, 이제 다 끝났어. 아들한테 버림받은 내가 무슨 희망을 갖고 살아. 지금 내가 바라는 거 딱 하나야. 내가 감옥 들어가기 전에 양다리 니년 죽이고 들어가는 거야!
내가 당신 손에 왜 죽어야 되는데? 아니, 난 끝까지 살 거야. 나 양다리야. 나 쉽게 안 죽어. 죽을 거면 당신이나 죽어.
아! 너만 아니었어도, 너만 우리 인생에 안 끼어들었어도 여기까지 오지 않았어. 다 너 때문이야. 너 죽어! 죽어, 양다리! 죽어!
이 사람들 꼼짝 마! 잡아! 이기아 씨! 이기아 씨! 일일구 불러 빨리!
세진아.